지난 이십일 일 학교 비정규직과 교육당국 간의 실무교섭이 합의를 이루지 못한 가운데 이 학기 이 차 총파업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지난달 삼 일간 급식 돌봄 등 일 차 총파업을 벌였던 학비연대는 이날 교섭 결렬 후 교섭 중단을 선언했고 다음 교섭 일정도 정하지 않았습니다. 이날 교육당국은 기본급 일 점 팔 퍼센트 인상률에 교통비와 직종수당을 산입한 영 점 구 퍼센트 추가 인상안과 직종 간의 기본급을 차등 인상한다는 내용의 최종안을 제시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. 하지만 학비연대는 해마다 노조와 협상하지 않아도 적용되던 공무원 평균 임금 인상률 일 점 팔 퍼센트 인상에 기존에 받고 있던 교통비와 수년간에 걸쳐 투쟁해 만든 직종수당을 없애고 모조리 기본급에 산입해 최저임금을 맞추는 조삼모사안이라며 반발했습니다. 학비연대 소속 교육공무직 노동자들은 다음 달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앞에서 집단 농성을, 시월 중 이 차 총파업을 실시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.